삶은 종종 풀기 어려운 수수께끼처럼 느껴진다. 우리는 행복을 찾아 끊임없이 달리지만 그 행복은 항상 우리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듯하다. 괴로움과 불만족은 마치 그림자처럼 우리를 따라다니며 때로는 그 무게가 감당하기 어려울 때도 있다. 부처님은 이러한 인간의 근본적인 고민을 직시하고 그 해결책을 사성제라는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로 제시하셨다. 사성제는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은 후 처음으로 설하신 가르침이다. 그만큼 불교의 핵심을 이루는 근본 진리라 할 수 있다. 마치 의사가 환자를 치료하듯 사성제는 인간의 근본적인 고통을 진단하고 그 원인을 밝히며 치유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구체적인 치료법을 제시한다. 첫 번째 진리는 고성제로 삶에는 고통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다. 이 고통은 단순한 육체적 고통을 넘어 삶에 내재된 근본적인 불만족을 의미한다. 태어남, 늙음, 병듦, 죽음의 고통, 사랑하는 이와의 이별, 미워하는 이와의 만남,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고통까지 우리 삶의 곳곳에 고통은 존재한다. 고통을 인정하는 것은 비관주의가 아니다. 오히려 현실을 있는 그대로 직시하는 용기다. 아픈 것을 아프다고 인정하는 것이 치유의 첫걸음이듯 삶의 고통을 인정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첫 단계다. 우리는 종종 고통을 외면하거나 부정한다. 하지만 부처님은 고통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그것을 이해하라고 가르치신다. 두 번째 진리는 집성제로 고통에는 원인이 있다는 것이다. 고통은 우연히 생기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원인과 조건에 의해 발생한다. 그 근본 원인은 갈애, 즉 끝없는 욕망과 집착이다. 우리는 쾌락을 갈구하고 불쾌한 것은 피하려 하며 좋은 것은 계속 유지하려 한다. 이러한 갈애가 고통의 씨앗이 된다. 우리는 영원한 것을 바라지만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한다. 변하는 것에 집착할 때 우리는 고통받는다. 모래를 꽉 움켜쥘수록 더 많은 모래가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듯 붙잡으려 할수록 행복은 더 멀어진다. 이처럼 고통은 외부 조건이 아닌 우리의 마음가짐에서 비롯된다.
현대 사회에서도 이러한 갈애의 패턴은 쉽게 찾아볼 수 있다. 우리는 새로운 물건을 구매하면 잠시 행복하지만 곧 그 만족감은 사라지고 더 새로운 것을 원하게 된다. 인터넷에서는 끊임없이 타인의 삶과 자신을 비교하며 더 나은 모습, 더 완벽한 삶을 갈망한다. 하지만 이런 갈애를 충족할수록 오히려 더 큰 갈애가 생겨나는 악순환이 반복된다. 세 번째 진리는 멸성제로 고통은 끝낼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다. 고통의 원인이 있다면 그 원인을 제거함으로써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 갈애가 소멸하면 고통도 소멸한다. 이것은 단순히 모든 욕망을 억누르라는 것이 아니라 집착하지 않는 자유로운 마음의 상태를 의미한다. 니르바나는 이러한 고통의 소멸을 의미한다. 니르바나는 불이 꺼진 상태, 즉 욕망의 불꽃이 완전히 잦아든 상태를 말한다. 이는 멀리 있는 천국이 아닌 바로 이 순간 경험할 수 있는 마음의 상태다. 집착에서 자유로워진 마음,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마음이 바로 니르바나다. 이는 마치 구름이 걷히고 맑은 하늘이 드러나는 것과 같다. 갈애의 구름이 걷히면 본래부터 있던 맑은 마음이 드러날 뿐이다. 우리가 순간순간 집착에서 벗어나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그 순간이 바로 니르바나다. 완전한 평화와 자유를 경험하는 이 상태는 누구나 도달할 수 있는 가능성이다. 네 번째 진리는 도성제로 고통에서 벗어나는 구체적인 방법이다. 부처님은 이를 팔정도라는 여덟 가지 올바른 길로 제시하셨다. 올바른 견해, 올바른 사유, 올바른 말, 올바른 행위, 올바른 생활, 올바른 정진, 올바른 마음챙김, 올바른 집중이 그것이다. 이는 지혜, 도덕, 명상의 세 가지 수행으로 요약될 수 있다. 팔정도는 단계적으로 밟아야 하는 계단이 아니라 함께 실천해야 하는 여덟 개의 바퀴살과 같다. 한 바퀴살이 부족하면 전체 바퀴가 제대로 굴러가지 않듯 팔정도의 모든 요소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 이는 불교 수행의 핵심을 이루는 중도의 길이다.
올바른 견해는 사성제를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되며 올바른 마음 챙김은 순간순간의 경험을 알아차리는 것이다. 올바른 말과 행위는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며 올바른 정진은 끊임없이 마음을 가꾸어 나가는 노력이다. 이렇게 팔정도는 우리 삶의 모든 측면을 아우르는 통합적인 수행법이다. 사성제는 고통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한다. 고통은 피해야 할 적이 아니라 깊이 이해해야 할 스승이다. 고통을 받아들이고 그 원인을 이해하며 그것을 넘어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구체적인 실천을 통해 자유로워지는 것. 이것이 부처님이 보여주신 해탈의 길이다. 사성제는 우리에게 행복의 진정한 원천이 외부가 아닌 내면에 있다고 가르친다. 욕망을 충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욕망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 진정한 자유다. 모든 것이 변하고 사라진다는 것을, 그리고 그것이 자연의 이치라는 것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더 이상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 사성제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삶의 모든 순간을 온전히 경험하라고 초대한다. 기쁨도, 슬픔도, 성공도, 실패도 모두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배움을 찾을 때 우리는 진정한 평화를 발견할 수 있다. 행복이란 특별한 조건 속에서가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의 현실 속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다. 부처님의 사성제는 단순한 철학적 이론이 아니라 직접 경험하고 실천할 수 있는 삶의 지혜다. 부처님은 손가락으로 달을 가리키며 그 손가락이 아닌 달을 보라고 가르치셨다. 가르침은 손가락일 뿐 진정한 깨달음은 스스로 달을 바라보는 데 있다. 지도를 연구하는 것보다 직접 길을 걷는 것이 더 중요하듯 사성제도 직접 삶에 적용하고 경험해 볼 때 그 가치가 드러난다. 어떤 어려움 속에 있는 당신이라도 사성제의 가르침은 깊은 희망을 전해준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고통이 아무리 크더라도 그것은 영원하지 않으며 반드시 해결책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가래의 불꽃이 아무리 강렬해도 마음 챙김의 시원한 물로 그것을 잦아들게 할 수 있다. 지금 이 순간 작은 걸음을 내딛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변화의 씨앗을 심은 것이다.
삶의 풍파 속에서도 내면의 평화를 발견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사성제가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큰 희망이다. 마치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깊은 바다의 평온함처럼 우리도 삶의 변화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안정을 찾을 수 있다. 그리고 이 여정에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니다. 수천 년 동안 많은 이들이 이 길을 걸어왔고 지금도 함께 걷고 있다. 이것이 부처님이 가르치신 사성제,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다. 고통을 인정하고 그 원인을 이해하며 고통의 소멸이 가능함을 믿고 그것을 위한 구체적인 길을 걷는 것. 이 단순하면서도 심오한 가르침이 이천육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위로와 지혜를 전해주고 있다. 삶은 종종 풀기 어려운 수수께끼처럼 느껴진다. 우리는 행복을 찾아 끊임없이 달리지만 그 행복은 항상 우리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듯하다. 괴로움과 불만족은 마치 그림자처럼 우리를 따라다니며 때로는 그 무게가 감당하기 어려울 때도 있다. 부처님은 이러한 인간의 근본적인 고민을 직시하고 그 해결책을 사성제라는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로 제시하셨다. 사성제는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은 후 처음으로 설하신 가르침이다. 그만큼 불교의 핵심을 이루는 근본 진리라 할 수 있다. 마치 의사가 환자를 치료하듯 사성제는 인간의 근본적인 고통을 진단하고 그 원인을 밝히며 치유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구체적인 치료법을 제시한다. 첫 번째 진리는 고성제로 삶에는 고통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다. 이 고통은 단순한 육체적 고통을 넘어 삶에 내재된 근본적인 불만족을 의미한다. 태어남, 늙음, 병듦, 죽음의 고통, 사랑하는 이와의 이별, 미워하는 이와의 만남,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고통까지 우리 삶의 곳곳에 고통은 존재한다.
고통을 인정하는 것은 비관주의가 아니다. 오히려 현실을 있는 그대로 직시하는 용기다. 아픈 것을 아프다고 인정하는 것이 치유의 첫걸음이듯 삶의 고통을 인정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첫 단계다. 우리는 종종 고통을 외면하거나 부정한다. 하지만 부처님은 고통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그것을 이해하라고 가르치신다. 두 번째 진리는 집성제로 고통에는 원인이 있다는 것이다. 고통은 우연히 생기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원인과 조건에 의해 발생한다. 그 근본 원인은 갈애, 즉 끝없는 욕망과 집착이다. 우리는 쾌락을 갈구하고 불쾌한 것은 피하려 하며 좋은 것은 계속 유지하려 한다. 이러한 갈애가 고통의 씨앗이 된다. 우리는 영원한 것을 바라지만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한다. 변하는 것에 집착할 때 우리는 고통받는다. 모래를 꽉 움켜쥘수록 더 많은 모래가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듯 붙잡으려 할수록 행복은 더 멀어진다. 이처럼 고통은 외부 조건이 아닌 우리의 마음가짐에서 비롯된다. 현대 사회에서도 이러한 갈애의 패턴은 쉽게 찾아볼 수 있다. 우리는 새로운 물건을 구매하면 잠시 행복하지만 곧 그 만족감은 사라지고 더 새로운 것을 원하게 된다. 인터넷에서는 끊임없이 타인의 삶과 자신을 비교하며 더 나은 모습, 더 완벽한 삶을 갈망한다. 하지만 이런 갈애를 충족할수록 오히려 더 큰 갈애가 생겨나는 악순환이 반복된다. 세 번째 진리는 멸성제로 고통은 끝낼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다. 고통의 원인이 있다면 그 원인을 제거함으로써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 갈애가 소멸하면 고통도 소멸한다. 이것은 단순히 모든 욕망을 억누르라는 것이 아니라 집착하지 않는 자유로운 마음의 상태를 의미한다. 니르바나는 이러한 고통의 소멸을 의미한다. 니르바나는 불이 꺼진 상태, 즉 욕망의 불꽃이 완전히 잦아든 상태를 말한다. 이는 멀리 있는 천국이 아닌 바로 이 순간 경험할 수 있는 마음의 상태다. 집착에서 자유로워진 마음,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마음이 바로 니르바나다.
이는 마치 구름이 걷히고 맑은 하늘이 드러나는 것과 같다. 가래에 구름이 걷히면 본래 붙어 있던 맑은 마음이 드러날 뿐이다. 우리가 순간순간 집착에서 벗어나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그 순간이 바로 니르바나다. 완전한 평화와 자유를 경험하는 이 상태는 누구나 도달할 수 있는 가능성이다. 네 번째 진리는 도성제로 고통에서 벗어나는 구체적인 방법이다. 부처님은 이를 팔정도라는 여덟 가지 올바른 길로 제시하셨다. 올바른 견해, 올바른 사유, 올바른 말, 올바른 행위, 올바른 생활, 올바른 정진, 올바른 마음 챙김, 올바른 집중이 그것이다. 이는 지혜, 도덕, 명상의 세 가지 수행으로 요약될 수 있다. 팔정도는 단계적으로 밟아야 하는 계단이 아니라 함께 실천해야 하는 여덟 개의 바퀴살과 같다. 한 바퀴살이 부족하면 전체 바퀴가 제대로 굴러가지 않듯 팔정도의 모든 요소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 이는 불교 수행의 핵심을 이루는 중도의 길이다. 올바른 견해는 사성제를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되며 올바른 마음 챙김은 순간순간의 경험을 알아차리는 것이다. 올바른 말과 행위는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며 올바른 정진은 끊임없이 마음을 가꾸어 나가는 노력이다. 이렇게 팔정도는 우리 삶의 모든 측면을 아우르는 통합적인 수행법이다. 사성제는 고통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한다. 고통은 피해야 할 적이 아니라 깊이 이해해야 할 스승이다. 고통을 받아들이고 그 원인을 이해하며 그것을 넘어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구체적인 실천을 통해 자유로워지는 것. 이것이 부처님이 보여주신 해탈의 길이다. 사성제는 우리에게 행복의 진정한 원천이 외부가 아닌 내면에 있다고 가르친다. 욕망을 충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욕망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 진정한 자유다. 모든 것이 변하고 사라진다는 것을, 그리고 그것이 자연의 이치라는 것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더 이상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
사성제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삶의 모든 순간을 온전히 경험하라고 초대한다. 기쁨도, 슬픔도, 성공도, 실패도 모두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배움을 찾을 때 우리는 진정한 평화를 발견할 수 있다. 행복이란 특별한 조건 속에서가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의 현실 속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다. 부처님의 사성제는 단순한 철학적 이론이 아니라 직접 경험하고 실천할 수 있는 삶의 지혜다. 부처님은 손가락으로 달을 가리키며 그 손가락이 아닌 달을 보라고 가르치셨다. 가르침은 손가락일 뿐 진정한 깨달음은 스스로 달을 바라보는 데 있다. 지도를 연구하는 것보다 직접 길을 걷는 것이 더 중요하듯 사성제도 직접 삶에 적용하고 경험해 볼 때 그 가치가 드러난다. 어떤 어려움 속에 있는 당신이라도 사성제의 가르침은 깊은 희망을 전해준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고통이 아무리 크더라도 그것은 영원하지 않으며 반드시 해결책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가래의 불꽃이 아무리 강렬해도 마음 챙김에 시원한 물로 그것을 잦아들게 할 수 있다. 지금 이 순간 작은 걸음을 내딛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변화의 씨앗을 심은 것이다. 삶의 풍파 속에서도 내면의 평화를 발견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사성제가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큰 희망이다. 마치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깊은 바다의 평온함처럼 우리도 삶의 변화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안정을 찾을 수 있다. 그리고 이 여정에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니다. 수천 년 동안 많은 이들이 이 길을 걸어왔고 지금도 함께 걷고 있다. 이것이 부처님이 가르치신 사성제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다. 고통을 인정하고 그 원인을 이해하며 고통의 소멸이 가능함을 믿고 그것을 위한 구체적인 길을 걷는 것. 이 단순하면서도 심오한 가르침이 이천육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위로와 지혜를 전해주고 있다.